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요 근래에 첨가물이 없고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알아보다가 괜찮은 자연간식을 알게 되었어요. 유기농 채소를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꽃셰프가 유기농 퓨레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가족 건강을 생각하여 국내산 유기농 재료로 꼼꼼하게 정성을 담아 만든 꽃셰프가 유기농 퓨레입니다. 꽃셰프가 유기농 퓨레는 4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유기농 고구마 퓨레, 단호박 퓨레, 고구마 플러스 단호박 퓨레, 야채 퓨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참! 꽃셰프가 유기농 퓨레는 국내산 양평 청정 지역에서 생산되는 건강한 유기농 쌀과 국내산 유기농 원료만을 사용하여 만들고 있어 안심하고 믿고 먹을 수 있답니다. 게다가 꽃셰프가 유기농 퓨레는 불필요한 첨가물, 합성 첨가물, 방부제, 착색제, 보존제, 응고제 등을 빼고 재료의 맛과 풍미가 고스란히 살아있는 천연 재료들로 어우러진 제품을 생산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4종 모두 먹어볼 텐데요. 한 번에 먹기 알맞은 용량과 개봉 후 바로 먹을 수 있는 컵 타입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식사 대용으로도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저희 딸내미도 2, 3개월 뒤에 이유식 먹일 건데 국내산 유기농산물로 만든 퓨레로 첫 이유식을 만들어 주려고요. 먼저 고구마 퓨레입니다. 고구마 퓨레는 촉촉한 유기농 고구마를 곱게 으깨고 유기농 쌀가루를 더해 달달하게 완성했는데요. 오호, 작은 스푼도 함께 들어있어 별도 스푼을 준비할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겠네요. 고구마 퓨레 비주얼입니다. 부드럽고 고운 입자 덕에 그냥 떠먹어도 괜찮습니다. 달달한데요? 채소 섭취를 위한 달달한 간식을 찾는 분들한테 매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따뜻한 우유와 섞어서 라떼로 즐겨도 너무 좋을 듯해요. 싹 긁어 먹었고요. 다음은 단호박 퓨레입니다. 단호박 퓨레는 푹 익힌 유기농 단호박을 곱게 으깨고 유기농 쌀가루를 더해 달달하게 완성했는데요. 단호박 퓨레 비주얼입니다. 달콤한 향이 기가 막힙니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푼과 같이.
단호박 특유의 단맛이 너무 맛있고 이 촉촉한 식감부터 입안에 들어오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야채 퓨레입니다. 이 야채 퓨레는 잘 익은 단호박, 고구마, 감자부터 당근, 브로콜리까지 알차게 담아냈는데요. 야채 퓨레의 비주얼입니다. 야채 퓨레 먹어보겠습니다. 요게 굉장히 묘한 맛이. 야채는 건강한 맛 나요. 건강한 맛. 설명이 안 되네. 요거 퓨레 위에 치즈 얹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린 다음 그라탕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요게 굉장히 이게 묘합니다. 건강한 맛이 나는데 건강한 맛. 마지막으로 고구마 더하기 단호박 퓨레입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고구마와 단호박을 곱게 으깨고 유기농 쌀가루를 더해 만든 달달한 퓨레인데, 유기농 고구마 플러스 단호박 퓨레의 비주얼은 요런 비주얼이고요. 향이 진합니다. 향이 진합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제일 맛있다 이거. 제가 좋아하는 고구마와 이 단호박의 조합이라니, 와, 단맛과 단맛이 더해지니 진짜 달달합니다. 입에서 그냥 샤르르 녹습니다. 샤라랄라랄라. 녹아, 녹아. 입에서 녹아. 따봉. 유기농 인증을 받는 농축산물을 95% 이상 사용한 유기가공식품을 인증받은 국내산 유기농 퓨레. 온 가족과 즐길 수 있는 건강한 디저트, 꽃셰프가 유기농 퓨레 드셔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꽃셰프가 안녕.